오늘은 1.21에 추가된 이제 다중발사 enchant의 limit 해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중발사도 enchant이기 때문에 1.20.5 버전으로 올라오면서 바뀐 enchantments의 명령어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enchantments의 명령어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명령어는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이 부분에는 자기가 원하는 enchant 이름을 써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이제 레벨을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얻게 되면은 화살이 이렇게 나갑니다. 화살이 한쪽으로 모여서 나가는 게 아니라 사방으로 흩어지기 때문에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쇠뇌뿐만 아니라 활에도 적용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에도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날아가면 이제 화살비를 맞을 수 있는. 오늘 명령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좀 더 유용한 명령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Bye!